자, 이제 2021학년도 6월 평가원 나형 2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차 함수가 주어져 있죠. 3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요놈을 가지고요. 0부터 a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이 뭐랑 똑같다고? f'2랑 똑같도록 만들어주는 양수 a 값을 찾아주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해야 될 거, 그래, 0부터 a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부터 구하면서 시작해야 되겠어요. 자, 평균 변화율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있는 그대로 식부터 작성하면서 문제를 풀어줍시다. 자, 요놈은요, a부터 0까지니까 a 빼기 0 했지. 자, 그런 다음에 얘는요, FA에다가 F0을 뺄 거다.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A에서 0을 빼봤자 A가 되는 거 맞지? 자, 요놈은 지금 이제 A가 될 거다. 적어줍시다. 괜찮죠? 그 다음 FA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얘는요, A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5A가 될 거고 F0은 0이니까 빼도 상관이 없어. 괜찮죠? 자, 그러면 요놈 약분시킬 거니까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A 플러스 5가 될 거다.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괜찮죠? 자, 얘는 0부터 a까지 변할 때 뭘 적어준 거다? 그래, 평균 변화율을 적어준 거다. 자, 그런데 얘가 지금 이제 누구랑 똑같아야 된다고? 그래, f'2랑 똑같다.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미분하면서 미분 계수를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위에 주어져 있는 식을 내가 미분하겠습니다. f'(x). 자, 요놈은요, 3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x에다가 플러스 5다 이렇게 적어주고 f'2 값을 구할 거니까 2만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얘는 12가 되고요. 마이너스 12가 되고 플러스 5가 될 거니까 이때는 미분계수가 5가 되어준다. 끝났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5 값이랑 여기에 있는 평균 변화율이 어떻게 되면 돼? 같아지면 되겠죠. 그래서요, 우리가 지금 이제 세울 수 있는 식은 이거야. a제곱 마이너스 3a. 자, 그 다음 플러스 5라는 녀석이 5가 되는구나. 쓱쓱 사라지고 a제곱 마이너스 3a가 지금 이제 0이고 우리가 인수분해해서 구해주게 되면 a 값은 0 또는 a 값은 3인데 양수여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얼마구나? 3이구나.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이 문제 끝납니다. 자, 있는 그대로 평균 변화를 구해주고요. 미분계수를 구해주고 난 다음에 두 개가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식만 세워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